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라디오 특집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데 성공했다. 그는 매주 자신의 노래를 선보일 뿐만 아니라 의미 있는 이야기를 나누며 감동과 따뜻함이 넘치는 음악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다. 감동적인 보이스와 진솔한 스토리텔링으로 국내는 물론 해외 팬 커뮤니티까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박지현. 박지현의 라디오 트로트는 단숨에 화제를 모으며 전 세계 청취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언어는 달라도 박지현의 음악과 스토리는 모든 장벽을 뛰어넘으며 팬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그는 정기적으로 팬들로부터 편지를 받아 그가 라디오에서 전하는 각 노래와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위로와 영감을 받았는지 공유합니다. 한 팬은 박지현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지친 하루의 피로가 풀리는 기분이다. 목소리가 정말 큰 위로가 된다고 썼다. 이는 매주 그의 프로그램이 받는 수많은 긍정적인 반응 중 하나일 뿐이며 청취자들을 향한 박지현의 깊은 배려를 반영한다. 이 밖에도 박지현은 자선활동과 모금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그는 재능 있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대한 책임감 있는 성격이기도 합니다. 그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통해 자선단체 대표 등 많은 특별 손님을 초대해 그들의 활동과 이야기를 나누며 청취자들의 기부와 지지를 호소했다. 박지현이 소아암 환우들을 지원하기 위해 기획한 행사가 대표적인 예다. 박지현은 공연뿐 아니라 팬들의 기부도 요청했다. 이번 행사는 기금 모금은 물론 박지현과 팬들의 공감과 나눔을 보여주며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박지현의 라디오는 팬들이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전하는 플랫폼이기도 하다. 한 팬은 매일 아침 박지현의 토크와 노래를 듣는 것이 일상이 되어 하루를 시작하는 활력과 기쁨을 가져다 준다고 말했다. 이 말은 박지현을 향한 팬들의 사랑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연결하는 음악의 힘을 보여준다. 더욱이 방송 속 박지현과 팬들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서로의 열정을 공유하고 응원을 받을 수 있는 탄탄한 커뮤니티가 형성됐다. 그는 항상 각 방송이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사람들이 서로 연결하고 배우고 영감을 줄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보장합니다. 결국 박지현은 자신의 이야기와 노래를 통해 단순한 라디오쇼가 아닌 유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음악이 모든 경계와 차이를 뛰어넘어 영감과 위안의 원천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노력과 음악에 대한 사랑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되고 존경받을 것입니다.